남극 탐험은 지금으로부터 113년 전 노르웨이 탐험과 라문센과 영국 탐험과 스콧이 남극점에 닿으면서 시작됐다. 우리나라는 1978년 남극해 크릴 조사를 시작으로 남극에 관심 갖게 되었다. 이후 1985년에 17명으로 구성된 한국해양소년단 연맹의 남극관측탐험대가 남극 킹조지섬과 인근 해역을 조사하며 남극 진출에 대한 꿈을 키웠다. 당시 탐험대원으로 참가했던 이동화 대원의 일기다. 11시 32분 양쪽 날개의 프로펠러가 힘차게 돌아가고 있다. 무사히 남극까지 우리 대원들을 내려다오. 신의 운총도 우리와 함께하고 모든 이들을 지켜 주소서. 당시 탐험 대원이었던 이동화 씨는 지금도 그날의 일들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다. 이는 그 같은 경우도 저희들이 보시다시피 1985년 안타틱 엑스피디션 니파브로 코리아 그런마크를 저희들이 지금 표지를 하고 이는 망원경이 꼭 있어야 되니까 어, 각 조업별로 이 망원경이 다 있었죠. 지금 이게 하도 오래가 잘안 열리는데. 세월이 많이 지났지만 그때 서던 이제 망원경들이에요. 왜냐, 아, 예, 이 망원경을 보면서 이제 저희들이 크레파스라든지 크레이는 이제 지형을 파행하면서 앞으로 앞으로 진진했죠. 남극 관측 탐험대는 남극에 머무는 약4 0일 동안 세 가지 활동을 했다. 남극의 최고봉 빈슨 메시프를 등정했고 해저를 탐험했다. 마지막으로 각국의 엽서를 보내 우리의 활동을 세상에 명백히 알렸다. 마지막 세 번째 저희들이 행기 남극 가서 대한민국 우체국을 만들었어요. 왜냐 미국 우체국 못 봤다입니까? 일본 우체국 못 봤다입니까? 우체국만큼은 그 나라의 주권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남극 탐험을 갔을 때세 번째 대한민국 우체국을 남극에서 만들었고. 남극 탐험대가 무사히 돌아온 뒤, 우리나라는 이듬해인 1986년 남극조약에 가입했다. 남극 진출의 꿈은 점점 현실이 되어갔다. 남극 탐험대가 텐트를 치고 생활했던 킹조지섬에 대한민국 최초의 남극 과학 기지 세종 기지가 준공되었다. 남극으로 가기 위해서는 관문도시를 거쳐야 한다. 칠레의 푼타 아레나스, 뉴질랜드의 크라이스트 처치, 호주의 호바트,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케이프타운, 아르헨티나의 우수아이아가 남북의 관문도시로 불린다. 세종과학기지로 가기 위해서는 칠레의 푼타 아레나스를 통해야 한다. 칠레 남단의 마젤란 해협에 있는 도시 푼타 아레나스. 파나마 운하가 개통되기 전까지 이곳은 태평양과 대서양을 잇는 역할을 했다. 최근 크루즈를 이용한 남북 관광이 활성화되면서 이곳을 찾는 관광객들이 많아졌다. Famous, 15, 칠레는 1820년부터 바다사자 사냥을 위해 이미 남극에 진출한 경험이 있을 만큼 Until 1980, mainly the Air Force and the Chilean Navy were helping the countries that wished to go to Antarctica. But some countries they decided to use have a station, a base in in Punta Arenas. The United States has a building here.

이 여정의 비행편을 운항하고 있는 민간 항공사는 1989년부터 칠레 정부와 군의 승인을 받아 운송 사업을 하고 있다. 푼타 아레나스에서 출발한 지 3시간 만에 남극 킹 조지 섬의 칠레 프레이 기지에 도착했다. 이곳에는 칠레 공군이 운영하는 관제탑과 활주로가 있다. 안반을 깎아서 만든 활주로는 남극에서 가장 활발하게 운영되는 활주로 중 하나다. 남극 프로그램 국가 운영자 위원회 콤넷에 의하면 이 활주로를 이용한 비행기 운항 수가 연간 300여 건에 이른다고 한다. Con de no, a piada, es de no se puede intervenir esta pista con ningún tipo de material que no sea natural, por tanto ciertamente es muy distinta. La mayor importancia que tiene, tiene la operación en una pista en Antártica de mitigar a los animales como pingüinos como lobos marinos que eventualmente pudieran ingresar a la pista. Lo que tenemos que hacer es que eh, las aeronaves vayan a mantener un punto de espera en la medida que esos animales, por su propia voluntad de alguna manera, quieran salir de la pista. 아스팔트나 시멘트 바닥을 만들 수 없다 보니 활주로뿐만 아니라 차량이 이동하는 모든 길도 자갈길 아니면 흙길이다. 그러나 남극을 방문할 수 있는 수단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과학자들에게는 고마운 일이다. a 6000 y 7000 personas d 6000 y 7000 personas de r básicamente asociados a eh, por un lado los aerocruceros, por otro lado nos utilizan mucho los programas eh, eh, antárticos nacionales de distintos países incluyo a, a Corea digamos en, esto, en la utilización de nuestras capacidades logísticas 지연되는 일도 빈번하다. 타 아레나스에서 남극으로 가는 인간 항공기는 두 종류로 한종은 연구원들과 여행자를 위해 또 다른 한종은 의료용으로 운영된다. 비행기의 운영은 민간에서 진행하지만 활주로는 여전히 칠레 정부의 몫이다. 칠레 정부는 남극 관문도시로서의 역할에 많은 공을 들이고 있고 그 일환으로 안정적인 활주로 운영을 위해 투자를 준비하고 있다. Y dentro de ese, eh, eh, de ese proyecto está la eh, mantención, reposición y también ampliación de la pista Teniente March. Seguridad eh, eh, aérea, se está eh, rehabilitando el terminal de la dirección de aeronáutica con los equipos para eh, hacer todos los procesos de aproximación lo más seguro posible. 이요리아 에~ 멘타리아멘로케바 에~ 에 에~ 리 세종 과학기지를 운영하는 데 있어 킹조지섬의 칠레 활주로와 물류 운영 능력은 필수다. 우리나라는 칠레와 국제 협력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푼타아레나스의 협력센터를 세웠다. 한국 협력 센터가 어, 유일한 협력 센터고요. 이제 그동안 이제 저희가 이나치하고 오래전부터 협력 활동을 쌓아왔기 때문에 그만큼 신뢰 관계가 쌓였기 때문에 어 이나치에서 이제 협력 센터 설치를 받아 준 거고요. 한 칠레 협력 센터를 세우면서 두 나라의 연구 범위가 더 넓어진 것은 물론 관계도 더욱 돈독해졌다. 남극의 기후 환경은 인간이 활동할 수 있는 시기를 단몇 개월로 제한하고 있다. 남극을 연구한다는 것은 그만큼 힘든 과정이며 남극에 흩어진 수십 개의 기지들이 시설과 자료를 공유하지 않으면 남극을 이해할 만한 연구 결과를 얻기는 어렵다. 그래서 남극 연구는 국제협력을 기반으로 한다는 말이 설득력을 갖는 이유이기도 하다.